안녕하세요. 미추홀구 체력인증센터 운동처방사 이승민,
체력측정사 노보미,
운동처방사 조성훈,
체력측정사 정은미입니다.
네, 오늘은 밸런스 운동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 이 밸런스 운동은 몸의 안정성과 또 퍼포먼스 향상에 있어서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타바타 운동 들어가기 전에 네 가지 운동, 동작 설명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한 발서기고요. 양팔을 옆으로 펼쳐주세요. 자, 오른다리를 앞쪽으로 직각 들어주시고, 자, 이대로 중심을 잡고 10초간 버팁니다. 자, 10초가 지나면 바로 발 바꿔서 반대쪽. 네, 양팔을 이용해서 중심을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밸런스를 잡는 운동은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복부에 힘을 줘서 이 코어 부분의 힘으로 중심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자, 바로 이렇게 1번 동작. 2번 동작은 1번의 응용입니다. 자, 다시 오른다리 들어서 준비 자세. 자, 오른다리를 뒤로 빼면서 오른손으로 바닥을 터치. 다시 제자리 돌아오세요. 한 번 더 내려가서 터치. 다시 돌아오면 끝. 자, 발 바꿔서 바로 반대. 자, 갑니다. 한 번만 찍을게요. 터치. 다시 제자리. 바로 이렇게 두 개씩 할 거고요. 천천히 하셔야 몸이 덜 흔들립니다. 자, 다음 3번 동작은 네발기기. 자세 잡아주시고, 자, 변형 bird dog 자세인데 이 오른팔과 왼 다리가 한 세트입니다. 직각으로 구부려서 열어줬다가 다시 제자리. 자, 반대쪽 열었다가 제자리. 마찬가지 중심을 잡아주면서 몸이 흔들리지 않게 열고 닫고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4번 동작. 자, 정면을 보고 앉아주시고요. 무릎을 앞쪽에 세워주시고, 자, 양손으로 허벅지를 잡고 발을 하나씩 천천히 들어줍니다. 자, 무릎 직각으로 다리를 띄워 놓으시고 그대로 손을 놓고 허벅지 중앙에 뻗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대로 20초 유지. 자, 3초만. 3, 2, 1. 바로. 자, 일어나시고요. 자, 여기까지 동작 설명이었고요. 바로 타바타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양팔 펼쳐주시고, 자, 오른다리 들고 준비 시작. 자, 허리 세우고 복부에 힘 줍니다. 자, 발 바꿔서 반대. 바로 다리 한번 털어주고, 자, 바닥 짚기 준비. 오른다리 들고 시작. 한번 들고 다시 두 번 들고, 자, 발 바꿔서 터치, 제자리, 터치, 제자리. 바로, 자, 3번 준비하세요. 변형 버드독입니다. 자, 오른팔 왼다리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자, 정면 보고 앉아서 4번 준비. 자, 하나씩 발 들어주시고, 자, 손 뗍니다. 자, 복부에 힘. 시선은 정면 보시고 호흡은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바로. 자, 1세트 끝났고요. 일어나서 2세트 준비. 자, 양팔 옆으로 오른다리 들고, 자, 발 바꾸기 준비. 시작. 바로 다리 털고, 자, 준비하시고 바닥 터치 갑니다. 터치 들고 터치 들고 발 바꿔서, 자, 내려가세요. 터치 들고 터치 들고 바로. 자, 네발기기 준비. 오른팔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자, 4번 준비하세요. 자, 한 발씩 들고, 자, 손 떼고, 복부의 힘, 시선 정면. 바로. 자, 2세트 끝났습니다. 자, 3세트. 자, 오른다리 들고 시작. 자, 발 바꿔서 바로. 바로 하시고. 자, 2번 갑니다. 다리 들고 준비. 자, 내려가서 터치. 다리 들고 한 번 더 터치. 들어주시고 발 바꿔서 자, 내려가서 터치. 올라오고 한 번 더 터치. 들고 바로. 자, 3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바로. 자, 마지막 4번 준비. 자, 다리 하나씩 들고, 자, 중심. 바로. 자, 일어나 주세요. 자, 팔다리 한 번씩 털어주시고, 자, 호흡 정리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밸런스 운동 4가지 해보셨고요. 자, 저희는 다양한 운동 영상 많이 업로드 해드릴 거니까 많이 찾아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그럼 지금까지 미추홀구 체력인증센터.